한편 다른 방에서는
은빈 씨, 우리 운동합시다. 우리 은, 은빈이 바지 입고 발이 막 떨리잖아, 이렇게. 어, 어 발이 벗다. 이거 왜 벗지, 발이? 어머, 발이 왜 이렇게 퉁퉁 벗냐? 이거, 아, 발이 뜨거운데?
은빈 씨의 상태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선생님.
간호사님, 은빈 씨 오른쪽 발이 많이 부었거든요. 지금 좀 와보실래요? 네. 많이 아파요? 아유, 그냥 맨날 빵긋빵긋이네 뭐. 이렇게 아파도 표현을 할 수 없고 이럴 때가 안타까워. 저기 해주려고 그랬는데 여기 지금 열감이 있거든요. 열감이 아까는 못 봤지. 그래서 지금 여기 좀 앉혀갖고 개별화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열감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아니 지금은 이제 저 하라고 그러는 거 왼쪽 다리.
잠깐만. 손발이 차더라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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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지금 동민이도 조금 마찬가지거든요. 순환이 안 되니까. 근데 열감이 있네.
응. 열감이 있어요. 하고.
일단 와상 상태로 움직이지 못하고 계속 있다 보니까 순환 자체가 조금 안 되고 그래서 조금씩 아픈 것 같아요. 근데 약물 치료는 해야 될 것 같네요.